홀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오늘은 제가 사 년 만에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복귀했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게 지금 모베에 새로운 맵이 또 등장했대요. 론도라는 맵이 이번에 새롭게 등장을 했는데 팔 킬로미터 곱하기 팔 킬로미터, 기존에 진짜 많이 즐겨했던 에란겔이랑 딱 맵 크기가 똑같은 대규모 맵이 업데이트 돼서 오늘 한번 밍모랑 같이 즐겨보려고 합방을 준비했습니다. 아, 어서오세요 밍모님.
안녕하세요, 홀리짜 응.
우리 밍모 선배님께 오늘 제가 모바일 배틀그라운드를 한번 배워보고자 모셔봤습니다.
하긴 우리 또 홀리짜 응 보니까 브론즈 원?
네. <laughs>
거의 뭐 그냥 뉴비네요.
아니, 딱 제 아이디 위에 보이세요? 복귀 플레이어.
아이디어? <laughs> 어, 오 년차 플레이어세네요.
어, 제가 듣기로는 이번에 론도라는 새로운 맵이 출시됐다고 들었는데 어떤 맵인지 혹시 설명 가능하실까요?
아, 이번 론도 맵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기존에 저희가 에란겔이라는 맵이 있지 않습니까? 그 에란겔이 정말 초대형 팔 곱하기 팔 크기의 대형 맵인데요. 론도 역시 팔 곱하기 팔 초대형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 이런 사녹이나 비켄디보다는 이제 좀 더 큰 맵이라서 정말 정통 배그를 즐겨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에란겔 같은 경우에는 물이 좀 많았어요.
아,
그래서 이동하는 동선에 좀 제약이 많았는데 이번 론도 같은 경우는 물이 많이 없습니다. 네, 거의 다 땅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정말 전략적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게임을 플레이할 수가 있게 되었고요.
아, 그럼 차량을 잘 타고 다니는 게 중요하겠네.
아, 차량이 정말 중요하고 이 맵이 개활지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엄폐를 잘할 수 있도록 곡괭이라고 해서 그 아이템을 줍게 되면은 땅을 팔 수가 있습니다.
우와!
땅을 파서 직접 엄폐물을 만들 수가 있어요.
되게 신박한 기능이 생겨가지고 좀 기대가 되네요.
그 외에도 정말 많은 게 업데이트가 됐는데 제가 실제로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하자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오늘 같이 듀오 한번 먼저 맛보기로 달려보는 거 어떨까요?
좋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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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연출도 있어.
어, 멋있지?
오.
어,
그러니까 저기 가면 이제 엄청 파밍을 잘할 수 있는 거야?
그렇죠. 와, 멋있다.
아. 와, 이 저거구, 헉, 저거구나.
이야, 여기다, 여기다. 네, 바로 앞에 나오더라고요, 항상.
어, 무조건 저기로 갑니다, 그러면은.
네, 무조건 여기로 가야 되고.
네.
아, 이게 저희가 같은 지점에 내리면 참 좋은데 이 낙하하는 것도 실력이거든요.
네. 아, 그니까.
네, 알아서 잘 생존하시고.
<laughs> 지금, 지금 가요?
네, 뭐 가세요. 꼭.
어, 위로 뛰, 위로 뛰어내리겠다. 위, 위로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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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요. 아이,
아, 나 위, 나 위로 갔는데?
인간아, 그러면 느리게 내려가잖아. 어, 뭐야? 아, 위로도 들어가네.
아, 오, 오, 가네.
와, 와, 반대로 놀러왔어.
우와. 오, 약간, 약간, 역, 역평행 세계?
오, 이거 진짜 이거 평행세계인데?
오케이. 와, 잘 내렸거든요, 저희 지금?
아, 좋아요.
어, 저기 붙어 있습니다, 지금. 우와, 우와, 잠깐만.
어, 사람 좀 있어요. 사람 좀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와, 진짜 여기가 파밍이 엄청 잘 되는구나. 어?
아, 아이템 진짜 좋다.
어,
있기는 했는데 어디 갔나 보다.
어.
어, 나 발소리 들린다.
나야, 나야, 나야.
아, 위에 있어. 위에, 위에.
어?
흐, 흐, 흐.
와, 저기다.
아, 소리 너무 커, 소리 너무 커.
발견, 발견, 발견.
쟤 진짜 못한다.
자, 어, 인정, 인정. 자, 술탄, 술탄.
날 못 죽이다니.
나 술탄 어딨어?
어, 어, 어,
어, 어. 술탄. 와, 잠, 와, 나 죽었어. 잘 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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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조심, 조심. 우와, 야, 잘한다, 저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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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앞에 붙었어, 앞에 붙었어. 앞에 붙었어. 붙었어. 왔다. 나이스!
샤샷!
없어, 한 명 없어. 나이스!
확킬이야, 확킬. 나이스, 나이스. 어, 뭐야.
<laughs> 어?
사람 소리, 사람 소리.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오케이, 오케이.
계단 올라갔다.
어, 계단 올라갔다.
위층에 올라갔다. 나왔다.
어, 뭐야, 어디야?
어, 잘한다, 잘한다! 나 어떡해!
어디야, 어디야? 오케이.
아, 근데 막 쏘는 거 보니까. 아, 형 도와줘! Nice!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
Nice, nice.
오케이, 나이스.
<laughs>
<laughs> 야, 이게 되네. 아, 잠깐. 아, 아, 야, 이거 뭐야?
형, 막 엎으면 어떡해!
아, 미안.
으악, 살려줘! 소생, 소생!
<laughs> 오케이.
감사.
아, 이게 되네.
<laughs> 어, 이게 솔포드 하면은 끝이야.
와, 이 사람 근데 파밍 엄청 열심히 한 사람. 이거 먹으면 돼. 사 배, 이 배. 황금 갑옷 수리기 뭐야, 이거 별거 다 있어, 이 사람.
어, 나 뭐 작동했어요.
왜, 왜? 어, 어?
나 몸이 좀 빛나는데?
어? 그, 어, 그러네.
어, 뭐야, 이게 뭐야?
그러네.
일단 칼을 이렇게 들어야 돼. 형, 칼 있어? 일반 시간의 칼날?
아, 칼.
여기 일반 시간의 칼날.
아, 거기 있어? 아, 이거를 주워야 되는구나.
어허.
아, 이거네.
이걸 뭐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 그랬는데.
아.
어, 오픈됐다.
아, 그러네. 오픈이 생기네.
오.
오케이. 오, 됐다, 됐다, 됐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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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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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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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어, 쏟아진다.
우와!
이야!
아니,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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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죽을래. 나도, 나도.
이야!
아, 오케이.
이야!
하나씩 먹어. 우와!
그로자, 그로자. 어, 피구공, 피구공.
야, 제, 어, 그로자 있어? 그로자? 그로자 있어? 야, 제사장의 지팡이 또 뭐야?
형, 그로자 먹어.
어,
제사장의 지팡이가 셀프 구조가 가능하고 생명력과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회복할 수 있는 특정 구역을 생성한다는데, 이거 어차피 나중에 까먹어서 못 쓰거든요?
어. 오. 음. 미쳤다. 어. <laughs> 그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서 한번 써볼게요.
네.
보세요.
네. 제사장의 지팡이.
이야!
오, 멋있어, 멋있어.
오!
멋있어.
짜이!
오.
어, 세 번까지 쓸 수 있어서 두 번 더 쓸 수 있거든요?
와, 미쳤다. 이거 마지막에 맵 좁혀졌을 때 쓰면 대박이네.
그래도 됐겠다.
아, 오, 나가졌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저희는 어, 여기서 바로 내릴게요.
네. 여기요? 어디?
네.
오케이. 와, 우리는 황금섬에서 파밍, 꿀 파밍하고 내려온 거구나.
저희는 아, 저희 어차피 차 구할 필요 없이 낙타 호출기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맞네. 낙타 있구나. 낙타 come on. 어이. 우와, 낙타, 낙타.
<laughs>
<laughs> 괜찮다. 낙타 운전.
우.
우와, 어, 뭐야?
<laughs>
보급품 수색도 돼요.
오, 쩐다.
우와, 우와. 황금 성체 뭐야 이거? 우와, 미쳤다.
<laughs>
아니 미친 미친 탈 것인데요 이거?
그렇습니다. 낙타에서 총 쏘는 것만큼 또 재밌는 게 없죠.
어 그니까 약간
어, 왼쪽에 에이아이 잡고 오세요.
어, 어디? 오케이. 자, 잡아볼게요.
오케이. 예.
자, 일로와.
오!
자, 학살했습니다 바로.
그, 그, 저 점프하는 거 보니까 사람인데?
어, 뭐야? 어? 어? 어?
밑인 사람이다.
오케이. 어딨어?
저 빨간 옷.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잠깐만. <laughs> 낙타 못 내려서 죽었어. <laughs> 아, 어, 셀프 구조 된다.
아, 네,
셀프 구조돼. 나 셀프 구조할게. 낙타 쉬는 중.
쟤 나 아나?
저 셀프 구조했습니다. 어, 사람 온다. 나이스! 한 대 맞았고. 잠깐만, 이것만 먹고 도와줄게요.
와, 아니 이게 안 죽어? 아씨, 왼쪽에
와, 반동. 반동 뭐야? 나이스 잡고.
왼쪽에 에이아이가 에이아이야 그만 쏴라.
에이아이 어딨어? 에이아이 어딨어?
나, 나 셀프 구조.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어, 자, 에이아이 잡았어.
아니, 아, 아 그래? 빨간 옷 못 잡았지?
사, 아까 그 사람 잡았어. 사람 잡았어.
아, 사람 잡았어? 오케이.
어어.
오, 오.
그 언덕 위에 있는 바위?
네, 저기, 예야, 예.
오케이.
저기서 아마 또 돌아서 나올 수도 있고요.
오케이. 겁, 위협 사격 한번 하겠습니다.
연막탄 폈다. 연막탄 폈어요.
아, 그러네.
아, 온다, 온다, 온다.
뛴다, 뛴다. 연막 뿌리고 뛰는 중.
어, 연막 피고 들어온다는 거는, 아, 잘해, 잘해.
와, 야, 잘하는 사람인데? 어, 자, 앞쪽 벽 붙어주고요. 잘하는 사람이네.
아, 내려왔다. 아예 내려왔다.
어, 온다, 온다, 온다. 나무 붙었어요.
한 발.
나이스! 나이스! 너무 고배율이라 헷갈려.
<laughs>
움직여요, 움직여, 움직여. 오른쪽. 오른쪽 뛰었어.
나왔, 나왔, 나왔어?
한 대! 오케이. 오른쪽 뛰었어. 자, 술.
한 대 맞췄어요.
오케이, 나이스! 수류탄 한번 던져보고요.
아, 좋아요. 수류탄 딱 던지기 좋은 거리.
자, 상대 쫄았죠? 하나 더.
자기장 옵니다.
오, 뭐야!
와, 나 헤드 맞았어, 형. 나 더, 나 더, 나 살려줘.
잠깐, 잠깐, 나 살리러 가. 어디야?
오케이. 일단 우리 쬐고 있다. 나가면 안 돼.
붙고 있, 붙었다, 붙었다, 어, 붙었다.
아, 붙었다, 붙었다. 확인, 확인.
붙었다. 오케이. 피 채워, 피 채워.
오케이, 오케이.
피 채워. 일단 주사기 한번 빨고.
아!
나이스!
지팡이!
지팡이!
쏘! 노리는 살아남는다!
지팡이 개꿀!
<laughs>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어, 잠깐만. 야, 자리, 자리 다시 잡아야겠다.
못 들어오는 거야. 수류탄 던진다는 건.
자리 다시 잡을게요.
네. 저 빨간색 단풍나무에 있긴 하거든요.
자, 어디 있죠? 단풍? 뭐, 뭐네, 아직?
네. 한 대 맞췄고.
오케이. 제가 돌게요. 나이스!
나이스!
돌아서 치킨!
샤샷!
양각 플레이 지렸고요.
아, 모드 너무 재밌지 않아요?
아, 근데 진짜 재밌다 론도 이거.
아, 론도 진짜 재밌어.
그리고 나는 그 황금 모래시계 아까 거기? 거기가 약간 솔직히 위험하긴 해도 살아남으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장비로 시작할 수 있다 보니까 무조건 들어가서 도전해보는 도파민? 재미가 있는 것 같아.
네, 어차피 죽어도 다시 또 부활하기 때문에 아, 이거 진짜 할만하죠.
아, 재밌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 두 명이서 했으니까 이제 네 명이서 시청자분들과 함께 스쿼드 제대로 한번 달려볼까요?
너무 좋습니다. 팍 프로게이머님이랑 저랑 비슷하신 분이 이제 한 분 또 오셨습니다.
아이디 방금 만드신 것 같은데요?
<laughs> 저도 브론즈거든요?
<laughs> 어, 복귀 플레이어분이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어서오세요.
또 저희를 보고 이렇게 같이 저처럼 복귀하셨군요.
홀릿 두 명, 밍모 두 명.
<laughs> 그러네. 자, 이번에는 그러면 아래로 한번 가볼까요?
아, 좋습니다.
네. 황금 모래 무대에서 밟도록 할게요.
따라가기 해야지.
어, 날아가기 벌써 날아갈 수 있어? 어, 오케이.
아, 형 따라가기 했어.
오케이. 아, 뛰어, 뛰어 내렸습니다. 어, 너무 빨랐나?
어, 너무 빨랐나? 아니, 그, 그래도 갈 수 있을 거예요.
이거 설마 못 가나요? 제발, 제발, 제발.
빨려 들어가겠지.
제발.
흡수해줘.
제발. 날 흡수해, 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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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흡수해줘. 아이, 아!
아!
<laughs> 아, 괜히 따라가기 눌러가지고.
<laughs> 개망했습니다, 저희.
아, 진짜요? 아이, 이런.
<laughs> 어, 저, 저 사람이죠, 저거.
어, 저거 사람이 어차피 한 명이니까 저희 네 명이거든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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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교육 보여줍시다, 저거.
쟤 닦자. 얘들아, 저기 내려 닦자.
네. 닦아버립시다, 저거. 맨주먹 갑니다.
예. 건방지게 혼자 와? 근데 제가 먼저, 먼저 들어갔다.
어, 근데 제, 어, 저 먼저, 야, 저, 도망갈게요, 도망갈게요.
빠져, 빠져, 빠져.
다른 데로.
예, 총 줘요, 총 줘.
오케이. 어, 무서워, 쟤 무서워. 어, 잠깐만. 어, 저기 사람 있어요? 우와, 야, 우리 죽었어, 우리 죽었어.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나 총이 없어.
아이고, 벌써 다운 당했네.
총이 없어. 어, 제발. 나 총이 없는데? 스파이크 클럽.
아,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우리 팀?
엠지쓰리 저거 복귀 플레이어인데 겁나 잘하는 복귀 플레이어다.
아, 그래요? 뭐야, 잘한다. 자, 총이라도. 오케이. 나이스. 잡았나요?
아니요, 못 잡은 것 같은데 아직?
어딨어?
응.
어딨어?
아, 여기 일 층에 있나 보다.
잠깐만, 잠깐만, 뭐야?
어. 아, 에이아이다. Nice, nice!
잡았어요! 나이스!
에이아이 잡은 거 아니지?
아니요, 사람, 사람.
오케이, 오케이.
이거 사람이에요.
어.
오케이, 에이아이 컷.
아, 나이스. 어, 이번엔 홀릿 캐리인데요?
아, 스타트 좋아요.
아, 매우 좋습니다.
네, 스르륵 하나만 주워주고요.
닌장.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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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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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깜짝이야.
아, 쟤 살려야 돼! 팍프로 게이머 살려야 돼!
사람.
아, 망했다.
사람. 아, 쟤 있구나.
안 되겠다.
와, 잘 쏜다. 와, 잘한다.
어, 자, 겁나 잘했어, 겁나 잘했어, 겁나 잘했어.
이동, 이동 중, 이동 중.
어디로? 아, 확인, 확인.
오른쪽, 오른쪽 나무로, 오른쪽 나무로 이동 중. 오른쪽. 오케이, 오른쪽 나무. 벽 뒤로 숨었어요. 어, 어, 저 살려줄 수 있, 있으시겠죠? 숨어 있을게요.
음, 팀원이 살려줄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어, 야, 엠지님 진짜 잘하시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붕대밖에 없네. 조심. 어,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 야, 왜 뭐 텐트를 설치했는데?
뭐야, 뭔 소리야. 확인.
잠깐만. 몇 대 맞춰놨어.
오케이, 나이스. 지금 우리 팀이 돌아가니까 적당히 어그로만 끌어줘도.
오케이. 오케이, 어그로 끄는 중. 각 좁히는 중.
오케이, 확인.
나이스!
자, 이게 양각이지.
아, 지렸다.
아, 근데 우리 피해가 너무 커.
아, 그니까 우리 프로게이머님은 아쉽다. 아니, 너무 무방비 상태로 당하셔가지고.
아,
네, 일단은 여기를 보면은,
여기가 비싼 상점이 있는 데라. 어, 잠깐만, 차가 안에 있는데, 건물 안에?
네. 그러면은 사람이 들어갔네.
조심, 다 조심.
어. 그러네. 그럼 사람이 아직 남아있다는 뜻이잖아.
아니, 우리 복귀 플레이어님 무빙이 그냥
<laughs> 야, 그 들어가시는데 그냥?
너무 잘하는데?
뭐 어떻게 어떻게 잠입하냐 이거? 저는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에이아이다, 에이아이.
오케이.
강력한 에이아이.
아, 오케이 오케이.
사람이 여기서 죽은 것 같은데? 얘네가 살아있다는 건?
진 진짜?
응, 사람이 와서 죽었나봐.
아, 아, 아니 에이아이 어 그러네. 에이아이 와, 잠깐 너무 아프.
에이아이 세요. 조심해야 돼요.
아, 너무 아프거든요. 저 죽었거든요.
<laughs>
너무 아프거든요. 와, 나 나 죽이러 왔거든요 얘가.
아, 내가 갈게요.
에이아이 진짜 너무 아프거든요. 얘 잘 쏘거든요.
아, 죽었네.
어, 나 죽었어. 죽을만 하네.
아이,
야, 에이아이가 너무 빡세네.
아니, 여기.
<laughs> 나이스.
에이아이 진짜 빡셈.
야, 이분 근데 진짜 잘해, 엠지. 와, 야, 이분 개 잘해.
아, 깜짝아.
<laughs> 야, 이분 진짜 잘하셔.
어. 아, 나도 죽었다!
자기장 맞고요. 아니, 잘한다니까, 에이아이.
형님, 살려주시오! 일 층이요, 일 층!
와, 여기 또 있어.
일 층 메인 홀, 일 층 메인 홀.
와, 야, 이분 힘들어. 아니, 이분 혼자서 힘들어. 체력이 없어, 지금.
살려주시와요.
체력이 없. 와, 야, 뭐야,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에미스리는 여기, 여기, 여기. 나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저는 붕대 감고, 일단 이분이 살아야 되니까. 먼저 가셈! 붕대가 몇 개 없는데.
부상 없어? 아이고, 아이고. 자기장이 너무 아픈가?
아, 살 수 있긴 할 것 같은데.
지금 모시러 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차만 타면 돼. 차 타서 붕대 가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와, 야, 이분 진짜 잘해. <laughs> 미쳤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저 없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뭐야, 사람 있잖아.
오, 잠깐만.
조졌다. 나 템 없는데.
사람 발견? 어, 오셨어, 오셨어.
형님 믿습니다.
와, 야, 잠깐만, 이분 뭐야? 와, 돌아간다, 돌아간다. 이분 돌아간다.
응.
이분 돌아가는, 양각 잡으러 가는 중.
애들 합류한다. 애들 합류하기 전에 자르는 게 좋긴 하거든요.
양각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아이고, 야, 뒤에서 왔다. 근데 벌써.
아이고.
와.
아, 큰일 났다.
야, 이 세 명 다 왔어, 지금. 세 명 다 왔어. 나이스.
아이.
아까비.
아.
와, 근데 얘네도 진짜 잘해.
와, 너무 잘한다.
<laughs> 합류 속도가 미쳤어.
와, 진짜 빠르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근데 엠지님, 엠지님 진짜 나 깜짝 놀라서 왜 이렇게 잘하셔?
어, 무빙이 예사롭지 않아요.
이분 브론즈에서 뉴비 절단기거든요, 지금?
<laughs>
<laughs> 와, 근데 진짜 저 감동받았습니다. 너무 잘하셔가지고. 야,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시청자분들과 스쿼드도 재밌게 달려봤습니다.
진짜 확실히 게임이 많이 바뀌었죠.
어, 많이 바뀌었는데 솔직히 제가 아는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틀에서는 많이 벗어나진 않았어요. 그냥 오히려 한 번 더 살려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든지 확킬 당해도 어려운 곳에서 파밍을 하는 리스크 재미 이런 게 더 더해졌을 뿐 제가 아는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형식 자체는 똑같았어요.
아, 그쵸. 배틀로얄 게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생존을 한다는 그 목표는 크게 바뀌진 않죠.
네.
저희가 해보진 않았지만 또 홀릿형이 저를 또 업기도 했었잖아요.
네. 아, 그치, 그치.
<laughs> 업어서 살리는 것도 가능해지고, 예, 이 모바일에서 구현할 수 있는 정말 최대한의 모든 컨텐츠들이 다 지금 모바일 배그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업어다니는 기능도 있었죠. 맞습니다. 진짜 이런 모바일 조작인데도 불구하고 할 수 있는 컨트롤이나 다양성이 너무나도 많아서 정말 최대한의 재미를 압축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좀 멋진 게임이 아닌가.
아, 자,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밍모님 오늘.
아, 고생하셨습니다, 홀릿님.